그럼 이제 구체적인 회사들을 소개해 주세요. 가장 유명한 곳부터 시작하시죠.
가장 대표적인 기업은 안두릴 인더스트리즈입니다. 현재 기업 가치가 305억 달러로 팬텀 마피아 기업 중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305억 달러요? 그럼 우리 돈으로 약 40조 원 정도네요?
네, 맞습니다. 안두릴은 팔머 럭키가 창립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데이터형의 기술주 토파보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미나 PD고요. 오늘도 역시 데이터의 신 데이터형과 함께합니다. 데이터형, 요즘 한국 투자자들 사이에서 팔란티어가 정말 뜨겁잖아요. 올해 주가가 얼마나 올랐어요?
네, 정말 놀라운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2025년 초 대비 현재까지 약 370% 이상 상승했습니다. 시가총액이 2,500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미국 상위 20대 기업에 진입했죠.
370%요? 대박이네요. 그런데 오늘은 팔란티어 자체보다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바로 팔란티어 마피아 현상인데요. 이게 실리콘밸리에서 정말 주목받고 있는 트렌드입니다.
팔란티어 마피아요? 뭔가 이름부터 무섭네요. <laughs>
네, 사실 페이팔 마피아에서 영감을 받은 용어입니다. 페이팔 출신들이 테슬라, 링크드인, 유튜브 같은 대기업들을 창립한 것처럼 팔란티어 출신들도 지금 엄청난 스타트업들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오, 그럼 오늘은 팔란티어 출신들이 만든 회사 중에서 투자 관점에서 주목할 만한 곳들을 소개해 주시는 거죠?
정확합니다. 데이터를 보면 팔란티어 출신들이 설립하거나 주도하는 회사가 350개 이상이고 이 중 12개 이상이 유니콘 기업입니다. 총 조달 자금만 60억 달러를 넘어서죠.
정말요? 그럼 지금부터 그 비밀스러운 팔란티어 마피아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팔란티어 마피아가 정확히 뭔지부터 설명해 주세요.
팔란티어 마피아는 팔란티어에서 근무했던 전 직원들이 창업하거나 투자하면서 형성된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2003년 피터 틸이 공동 창립한 팔란티어는 데이터 분석, AI, 정부 계약 분야의 독특한 기업 문화를 만들어냈죠.
팔란티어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설명해 주시면?
팔란티어는 정보기관과 대기업을 위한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CIA 투자 부문인 인큐텔로부터 초기 투자를 받았고 테러 방지, 사기 탐정, 문사 작전 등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뭐가 특별한 거예요?
몇 가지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Forward Deployed Engineering이라는 방식인데요. 엔지니어들을 전쟁터, 석유 굴착 현장, 심지어 오마하까지 직접 파견해서 현장에서 문제를 해결하게 했습니다.
와, 정말 현장 중심이네요.
둘째, 극도로 높은 기술력 역량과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했고요.
셋째, 정부 및 기업 고위층과의 네트워킹이 자연스럽게 형성됐습니다. 넷째, mission driven 문화가 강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창업하면 뭔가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실제로 이들은 서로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문화도 갖고 있어요. 시그널 그룹 채팅, 캠핑 여행, 팔란티어 Pals 모임 등을 통해 긴밀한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벤처 캐피털들도 이런 배경을 좋아하나요?
네, 투자자들은 팔란티어 출신을 엘리트 운영자로 봅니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어려운 산업에 진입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정부나 대기업과의 관계를 잘 구축할 수 있다고 평가하죠.
그럼 이제 구체적인 회사들을 소개해 주세요. 가장 유명한 곳부터 시작하시죠.
가장 대표적인 기업은 안두릴 인더스트리즈입니다. 현재 기업 가치가 305억 달러로 팬텀 마피아 기업 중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305억 달러요? 그럼 우리 돈으로 약 40조 원 정도네요.
네, 맞습니다. 안두릴은 팔머 럭키가 창립했는데요. 그가 페이스북에 20억 달러에 매각한 오큘러스의 창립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핵심 경영진 중 트레이 스티븐스, 매트 그림, 브라이언 심프는 모두 팔란티어 출신이에요.
안두릴이 정확히 뭐라는 회사예요?
국방기술 회사입니다. 자용 드론, 감시 시스템, 대드론 무기 시스템 등을 개발해요. 핵심은 래티스라는 AI 플랫폼인데 이게 팔란티어의 고단 플랫폼을 발전시킨 형태죠.
수익은 어느 정도 되나요?
2024년 매출이 약 10억 달러로 추정되고 전년 대비 138% 성장했습니다. 새로운 계약 규모만 150억 달러를 넘어섰죠. 특히 해빙대 볼트엠 계약, 펜타곤의 리플리케이터 프로그램 등에서 큰 성과를 거뒀어요.
투자 관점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몇 가지 긍정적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트럼프 2기 행정부에서 국방비 증가가 예상됩니다. 둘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의 중요성이 입증됐어요. 실제로 전체 사상자의 80%가 소형 드론에 의한 것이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리스크는 없나요?
물론 있습니다. 정부 계약의 의존도가 높아서 정책 변화에 민감하고요. 윤리적 논란도 있습니다. 특히 자용무기 시스템에 대한 국제적 우려가 커지고 있어요.
개인 투자자가 투자할 수 있나요?
아직 비상장 기업입니다. 다만 IPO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있고요. 회장인 트레이 스티븐스가 중기적으로 상장을 고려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 주실 회사는 어딘가요?
일레븐 랩스입니다. AI 음성 합성 분야의 선두 기업이에요.
11 랩스요? 처음 들어보는데 어떤 회사예요?
2022년에 설립된 회사로 공동 창립자가 매티 스타니셰프스키는 팔란티어 출신, 피오트르 담브콥스키는 구글 출신입니다. 재미있는 건 이들이 폴란드에서 자란 친구 사이인데 미국 영화의 어설픈 더빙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해요.
<laughs> 그럼 더빙 기술을 만드는 거예요?
더빙뿐만 아니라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TTS, 음성 복제, 다국어 번역 등 AI 음성 기술 전반을 다룹니다.
워싱턴 포스트, 하퍼콜린스, 베르텔스만 같은 대형 출판사들이 고객사예요.
성장 속도는 어떤가요?
정말 놀랍습니다. 2023년 1월 베타 출시 후 viral이 됐고 2023년 6월 1,900만 달러 시리즈 A를 유치했습니다. 2024년 1월에 11억 달러 valuation으로 유니콘이 된 거죠.
최근 소식은 어떤가요?
2025년 1월에 33억 달러 valuation으로 1억 8천만 달러를 조달했습니다. 1년 만에 valuation이 3배 늘은 거죠. 최근에는 직원들이 주식을 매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66억 달러 valuation으로 진행한다는 소식도 있어요.
수익성은 어떤가요?
ARR, 즉 연간 반복 매출이 2023년 2,500만 달러에서 2024년 말 9천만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valuation 대비 매출 배수는 37배 정도로 AI 스타트업 치고는 합리적인 수준이에요.
투자 포인트는 뭔가요?
첫째, AI 멀티미디어 시장의 폭발적 성장입니다. 둘째, 70개역의 언어 지원으로 글로벌 확장성이 높아요. 넷째, B2B 고객 기반이 탄탄하고, 넷째, 2030까지 IPO를 계획하고 있어서 상장 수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는 없나요?
네, 몇 가지 우려 사항이 있습니다. 딥페이크 음성으로 가짜뉴스가 만들어진 사례가 있어서 윤리적 논란이 있고요. 구글, 오픈AI 같은 거대 기술 기업들과의 경쟁도 치열합니다.
다른 주목할 만한 팔란티어 마피아 기업들도 소개해 주세요.
네, 여러 유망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먼저 페레그린 테크놀로지스는 지방정부 데이터 관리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로 25억 달러 valuation을 받았어요.
페레그린은 뭐라는 회사예요?
경찰, 소방서 같은 기관의 데이터 관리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창립자 닉 논이 팔란티어에서 범죄 수사용 데이터 배포 업무를 담당했던 경험을 살린 거죠.
다른 회사는 어떤 게 있나요?
챕터라는 회사가 있는데 메디케어 및 은퇴 기술 분야에서 15억 달러 valuation을 받았고요. 그리고 헥스 테크놀로지스는 기업용 데이터 분석 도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헥스는 어떤 회사예요?
창립자 베리 마카델이 팔란티어에서 BP 석유 굴착 현장에 파견됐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회사입니다. 기업들이 데이터를 더 쉽게 분석하고 시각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플랫폼을 제공해요.
상장된 회사도 있나요?
네, 어펌이 있습니다. 팔란티어 공동 창립자 네이선 게팅스가 만든 핀테크 회사로 이미 나스닥에 상장돼 있어요.
현재 시가총액이 약 54억 달러입니다.
어펌은 뭐라는 회사예요?
소비자가 온라인 쇼핑할 때 분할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BNPL, Buy Now Pay Later 회사입니다. 2023년 기준으로 미국 이커머스 결제의 2.04%를 처리했어요.
투자 관점에서 이런 회사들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몇 가지 공통된 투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정부나 대기업과의 강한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고, 둘째, 복잡한 문제 해결 경험이 있어서 진입장벽이 높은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습니다. 셋째, 서로를 지원하는 생태계가 형성돼 있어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리스크도 있겠죠?
네, 정부 정책 변화에 민감할 수 있고 아직 많은 회사들이 비상장이라 유동성이 떨어집니다.
또한 팔란티어의 감시 기술과 관련된 윤리적 논란이 이들 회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럼 개인 투자자들은 팔란티어 마피아 관련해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몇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첫째, 이미 상장된 어펌 같은 회사에 직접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요. 둘째, 팔란티어 자체에 투자해서 간접적으로 노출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팔란티어 투자가 왜 간접 노출이 되는 거예요?
팔란티어가 여러 SPAC에 4억 달러 이상 투자를 했고 이런 회사들을 고객사로도 끌어들이고 있거든요. 또한 안두릴 같은 회사들과 컨소시엄을 형성해서 공동으로 정부 계약에 입찰하고 있어요.
셋째 방법은 뭐예요?
이들 기업에 투자하는 벤처 캐피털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8VC, 파운더스 펀드, 안드레슨 호로위츠 같은 펀드들이 팔란티어 마피아 기업들에 아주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어요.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몇 가지 메가 트렌드가 이들에게 유리합니다. 첫째, AI와 국방의 융합이 가속화되고 있어요. 둘째, 지정학적 긴장으로 국방기술 투자가 늘고 있고요. 셋째, 정부 디지털 전환 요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팔란티어 마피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첫째, 개별 기업의 펀더멘탈을 꼼꼼히 봐야 합니다. 팔란티어 출신이라고 무조건 성공하는 건 아니거든요. 둘째, 규제 환경 변화를 주시해야 해요. 특히 AI 윤리, 감시 기술 관련 규제 말이죠.
셋째는 뭔가요?
상장 시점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안두릴이나 일레븐랩스 같은 기업들의 IPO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한 이미 상장된 어펌 같은 회사의 실적 변화도 계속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팔란티어 마피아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회사를 꼽는다면?
솔직히 말하면 각각 다른 매력이 있어서 선택이 어렵지만 투자 관점에서는 안두릴과 일레븐랩스를 가장 주목하고 있습니다. 안두릴은 규모와 정부 계약 측면에서, 일레븐랩스는 성장성과 시장 확장성 측면에서 매력적이에요.
오늘 팔란티어 마피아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데이터형 정리해 주시면.
네, 팔란티어 마피아는 단순한 동문 네트워크를 넘어서 실리콘밸리의 새로운 권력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350개 이상의 스타트업, 60억 달러 이상의 투자 유치, 12개 이상의 유니콘 기업 배출이라는 성과가 이를 증명하죠.
투자자들이 기억해야 할 핵심은 뭘까요?
개별 기업의 펀더멘탈을 꼼꼼히 분석하되 팔란티어 마피아라는 생태계의 시너지 효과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국방, AI, 정부 기술 분야에서 이들의 영향력은 계속 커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정말 흥미로운 투자 테마였네요. 시청자 여러분도 팔란티어 마피아 기업들의 상장 소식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네, 다만 투자 결정은 항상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높은 성장 가능성만큼 리스크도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도 데이터형의 기술주 톺아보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주제로 만날까요, 데이터형?
다음 주에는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양자 컴퓨팅 관련 기술주들을 분석해볼 예정입니다. 아이온큐, D-Wave 시스템즈 같은 기업들의 실체를 파헤쳐보죠.
오, 양자 컴퓨팅이요. 정말 기대되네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는 인사이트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성투하세요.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